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어, 이번에는 오래간만에 화공기사 어, 공업화, 음, 공업합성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어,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게 에틸렌이죠. 석유화학공업에서 어, 유기화학공업 중에서도 이제 석유화학공업, 석유화학공업에서 원유를 증류할 때, 분별 정류해서 만들 때 이 에틸렌이 시험에 나온 적도 있죠. 가장 많이 이제 나오는 물질이죠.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생산품을 얻어내죠. 그래서 에틸렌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이번 문제는 이천칠 년 사 회 어, 구십구 번 문제, 어, 공업화학 문제인데 이제 지금은 공업합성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다음 중 일반적으로 에틸렌으로부터 얻는 제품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래서 이건 딸딸딸 외워야 됩니다. 어, 이건 선생님 교재예요. 어, 그 선생님이 어, 교재. 그 일 번 에틸벤젠, 이 번 아세트알데히드, 삼 번 에탄올, 사 번 염화알릴인데, 어, 정, 정답은 몇 번이에요? 구십구 번에 정답 사 번 염화알릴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어, 선생님도 학부 시절에, 이제 대학원 가기 전에 학부 시절에 이제 화공기사를 사 학년 때 땄었는데 달달달 외워야 됩니다. 어, 우리가 화학공학과는 뭐 유기화학 이쪽을 많이 이제 가르치기 때문에 고분자나, 그래서 유기공업화학, 무기공업화학은 무지 생소하죠, 사실은. 어. 하여튼 우리 때는 되게 생소했습니다. 지금도 그러리라고 생각되는데 오급 기술고시 준비생도 공업화학이 제일 어렵죠. 필수 과목. 자, 그래서 정답은 염화 알릴이 되겠고, 여러분들은 뭐를 외워야 되냐면 이거는 딸딸딸 외워야 됩니다. 이중결합이 있는 에틸렌은 산소 만나서, 즉 산화해서 아세트알데히드, 즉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오, 그 다음에 산화돼서 산화 에틸렌, 그 다음 또 물과 반응해서 뭐예요? 에틸렌 글리콜, 그죠? 에이치 투 오니까 이쪽에 갈라져서 이쪽에 H 붙고 오에이치 붙고, 그래서 에틸렌 글리콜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에틸렌에 물과 반응해서 씨에이치 쓰리 씨에이치 투, 즉 씨 투 에이치 파이브죠. 그래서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에이치 에탄올이 됩니다. 그 다음 에틸렌이 벤젠, 벤젠과 결합하면 벤젠에 씨 투 에이치 오가 붙어서 에틸벤젠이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상세한 메커니즘도 있지만, 반응 메커니즘도 있지만 달달달 외우, 외우세요. 어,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 공업화학 할 때는 거의 뭐 이 회독, 삼 회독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틸렌으로 얻을 수 있는 거 아세트알데히드, 산화에 의한 아세트알데히드, 산화에 의한 산화에틸렌, 그 다음 물과 반응해서 에틸렌 글리콜, 그 다음에 물과 반응해서 에탄올, 그 다음에 벤젠과 반응해서 에틸벤젠이 얻어진다. 그래서 쌤이 노란색 친 부분 무조건 외우시고, 문제에서 염화 아릴, 염화 아릴은 해당 사항이 없죠. 어, 여기 보면 선생님 좀 화면을 올렸는데, 염화 알릴은 뭐예요? 프로필렌에 씨엘 투를 추가해서 뭐예요? 끝에 씨엘이, H 대신에 씨엘이 붙어서 염화 알릴, 어, 영어로는 allyl chloride죠. 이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글리세린이 되죠. 어, 그래서 여, 프로필렌은 염화 알릴, 그 다음에 글리세린, 요 단계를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염화 알릴이 해당 사항이 없고, 이 문제는 이천칠 년 사 회 구십구 번 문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또 체크해 놨는데 이천십오 년 일 회 육십오 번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화공기사 문제는 이십 년 동안에 기출문제가 계속 반복돼서 나옵니다. 어, 그래서 쉽게 딸딸딸 외우고 있다면은, 음, 염화 알릴을 고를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요거 에틸렌 관련돼서 이천칠 년 사 회 구십구 번 말, 구십구 번 말고 또 비슷한 문제가 구십이 번, 음, 구십이 번에도 출제가 됐죠. 에틸렌이죠. 에틸렌 산화하면 산화 에틸렌이 되고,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건 해서 에이치 투 오랑 반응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뭐가 됐죠? 산화 에틸렌에서 에틸렌 글리콜이 됐죠. 그래서 정답 삼 번이고, 그래서 산화 에틸렌의 수화 반응, 그죠? 어, 수화 반응을 일으켜서 에틸렌 글리콜이 되시, 되더라. 그래서 구십이 번하고 여기 구십구 번 문제가 거의 동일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면 유기공업화학의 석유화학공업에서 에틸렌이 가장 유용한 물질이고, 이 에틸렌으로부터 외우세요. 아세트알데히드 산화에 의한, 그 다음에 산화에 의한 산화에틸렌, 그 다음에 에이치 투 오, 뭐 수화작용이라도 할 수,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물과 반응해서 에틸렌 글리콜, 또 물과 반응해서 에탄올, 그 다음에 벤젠과 반응해서 에틸벤젠이 되더라.
어, 그래서 요거만 외우셔도 에틸렌이 나오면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거는 해당, 답이 해당되지 않았지만 프로필렌에 염소를 넣으면 염화알릴이 되고 염화알릴은 글리세린이 되더라. 어, 그래서 짧게 한번 에틸렌에, 에틸렌으로부터 우리가 얻는 것들을 한번 했습니다. 아세트알데히드, 산화에틸렌, 에틸렌글리콜, 에탄올, 에틸벤젠. 그리고 구십이 번 문제에서는 요거만 따로 떼서 에틸렌, 산화에틸렌 다음 에틸렌 글리콜이 되더라. 그래서 요게 시험에 나왔죠. 그래서 구십이 번 문제는 이천십칠 년 일 회 칠십오 번하고 동일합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간단하게 유기공업화학의 석유화학공업 파트 다루었고, 이런 문제들은 해양경찰청 화공직 구 급, 그 다음에 서울시 고졸 화공직 구 급에 어, 자주 출몰하는 빈출 문제죠. 자, 이렇게 해서 공업화학, 즉 공업합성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은 힘이 됩니다.